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왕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알탕, 알이고요. 알하고 이리라고 하죠. 그거랑 양념장이랑 같이 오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야채 넣고 이렇게 한번 끓여봤습니다. 저는 우동사리랑 쑥갓 듬뿍 넣고 두부 대신 순두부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고추냉이 양념장, 그리고 청양고추입니다. 그리고 밥 있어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완전 싱싱해요.
잘 먹었습니다. 이거 남은 거는 알 더 추가해서 밥 볶아 먹으면 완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밥 볶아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이렇게 알탕을 먹어봤는데요. 소주 한 잔 생각나는 그런 메뉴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준비한 양은 먹을 양만 적당히 떠온 건데요. 한 팩에 한 3, 4인 정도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양이에요. 지금 여기 있는 게 한 팩에 반 정도? 알 폭탄으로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